삼 번으로 넘어가자. 삼 번은 문장 삽입이지, 그지? 주어진 문장이 들어갈 알맞은 위치를 찾는 거. 주어진 문장이야. 주어진 문장이 들어가기에 적절한 곳. 일단 들어가야 될 문장은 뭐냐면, 음, however로 시작을 했어. however, 그러나. 이게 키워드가 되겠지? 앞 내용하고 지금 우리가 읽게 되는 문장하고는 반대 내용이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어, where the degree of competition is particularly intense. 이게 이제 where 이하가 음, 부사절로 쓰였어. 여기까지가 부사절이야. 이게 컴마가 있다라고 생각하면 돼. 니네가 볼 때는 그냥 아, 이 컴마가 한번 들어간다라고 생각해도 돼. 어, 제로섬 게임이라고 하는 게 제로섬 게임이지, 우리말로. 이게 주어고 can quickly become 이 부분이 동사 부분이더라고 보면 돼. 이렇게 되는 건데 이제 where 이하가 원래는 이제 더블유에이치 문장이니까 주로 명사절에 쓰이는데 이 문장에서는 특이하게 부사절로 쓰였더라고 보면 돼. 그러면 어, 번역할 때 주어가 동사는 곳에서 정도로 번역하면 돼. 그래서 degree of competition이야. 경쟁의 정도가 특히 아주 강렬한, 그러면 격렬한 그런 곳에서, 이게 격렬한 거지. 그런 곳에서 제로섬 게임은 재빨리 뭐가 된다? 부정적인 sum game이 된다. 이게 이제 마이너스지, 마이너스. 음의 어, 합계 게임이 된다. Negative sum game. 제로섬이 아니고 negative sum이 되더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제로섬이라고 한 거는 어, 벌어들인 것과 쓴 것이, 그러니까 이익과 손해가 플러스 마이너스하고 하면 결국 제로가 되는 거. 가지고 온 것만큼 뭔가를 빼앗기는 거야. 근데 negative sum game은 빼앗긴 거 들어온 거 합쳤는데 합쳐보니까 마이너스가 남더라는 얘기야. 그지? 손해를 본다는 거야, 최종적으로. 어, 그리고 in that이라는 이 표현은, 이거 되게 되게 유명한 표현이지. In that은 원래 문장은 in the sense that이라는 구문이었는데, 이 구문에서 the sense와 that은 동격을 이룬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 the sense는 생략이 가능해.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건데, 하여튼 결론적으로 우리말로 어떻게 번역해? 뭐뭐라는 점에서. 이렇게 번역하는 아주 특수한 구문이지, 그지? 어떤 점에서, 어, everyone in the market, 시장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직면한다. 추가적인 비용이라는, 추가 비용이라는 것에 직면하게 된다라는 그런 점에서 결국 negative sum game이 되는 거야. 제로섬이 아니라 negative sum game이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이게 그러나로 이어진 문장이니까 앞부분에서는 제로섬에 대한 얘기가 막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아니면 좋은 점이 나오든지, 그리고 부정적인 내용으로 넘어가야겠지, 그지? 그렇게 되는 건데, 자, 내용을 보자. 성숙한 시장에서는 성숙한 시장에서는 a breakthrough야. breakthrough가 돌파구지. 획기적인 돌파구. 뭐 하는 돌파구야? 이어지는 주요 변화. 경쟁의 위치, 경쟁에서의 위치의 변화로, 주요 변화로 이어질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뭐 할 수 있는, 이 to하고 이 to가 또 병렬이야. 어, 시장의 성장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돌파구는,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야. 아주 드물다. 처음부터 주제를 딱 던졌어, 그지? 자, 무슨 얘기냐면, 음, 경쟁의 지위에서 주요 변화로 이어질 수 있고 시장의 전반적인 성장으로 이어질 수 있는 돌파구는 사실은 찾기 어렵다는 얘기야. 성숙한 시장이라면 성숙한 시장에서 어, 시장의 성장으로 이어지는 성장으로 이어지는 돌파구는 사실은 드물다. 주제로 나왔어. 이런 사실 때문에, 이 점 때문에 경쟁, 경쟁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뭐가 된다? 제로섬 게임이 될 가능성이 높아. 자, 제로섬 게임이 뭐냐면, 한 회사가, 이거 회사라고 보는 가자. 한 회사가, 어, 이기는 거는 어떨 때만 이길 수 있다? At the expense of가 뭐뭐를 희생시키면서야. 다른 회사를 희생시키면서 이길 수밖에 없는 구조. 쉽게 말해서, 어, 우리 회사가 갑자기 고객이 백 명에서 이백 명으로 늘었다라고 하는 거는 옆에 있는 다른 회사가 어, 이백 명에서 백 명으로 줄었다는 얘기야. 동일한 숫자에서 이동만 있다는 얘기인가? 그러니까 모든 시장 전체를 놓고 봤을 때는 플러스가 되는 게 없, 없어. 그걸 제로섬 게임이라고 하는 거야. 그런 점들 때문에, 이런 점들 때문에 결국 제로섬이 될 가능성이 높아. 자, 그리고 as an example of this. 자, 힌트가 또 나왔네. 삽입에서 힌트야. 이것에 대한 예로서. 자, 그러면 이제 이것에 대한 예니까 이 this가 뭔지를 알아내야 될 거 아니야? 이 this가 가리키는 바가 뭐의 가능성이 높아? 제로섬 게임에 대한 얘기일 가능성이 높겠지. 그래서 봐. When one of the major high street banks야. 어, 거리에 있는 주요 은행이지. 주요 은행들 중 하나가 영국에서 어, 경쟁적 우위를 얻으려고 애를 쓰고 있었어. 애를 쓸 때 어떻게 함으로써 경쟁적 우위를 얻겠다는 얘기야? 오프닝이야. On Sunday morning, 아, Saturday morning. 자, 토요일 아침에도 가게를 연 거야. 은행 문을 여는 거지. 다른 은행들은 토요일 날 영업을 안 하는데 자기들이 경쟁에서 유리해지기 위해서 토요일 오전에는 근무를 하기로 결정한 거야. 이랬을 때 이 은행은 많은, 이 manage, 많은 새로운 고객을 끌어들일 수가 있어. 그리고 이 새로운 고객들은 전통적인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하는 은행 오프닝 시간이야, 그지? 오프닝 시간이 나한테는 제약이다, 한계다, 라고 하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던 많은 고객들이 그 은행으로 막 몰려가게 될 거란 얘기야. 그러나 faced with the loss of customers, 어, 고객을 잃어버릴 그런 위기에 직면한 경쟁 업체야. 다른 이제 은행들이겠지. 경쟁 업체들은 자기들도 마찬가지로 또한 이제 also 또한 토요일 날 영업을 하기로 한 거야. 오프닝 한 거야. 이렇게 해서 반응을 보일 거란 얘기야. 자, 이렇게 서로 경쟁적으로 피를 흘리는 이런 행위의 순수한 효과는, 이게 순수 효과지. 순수 효과는 뭐냐면 비록 고객들은 이익을 본다 할지라도 은행들은 lost out, 손해를 본다는 얘기야. 왜? 다들 영업을 해버렸기 때문에 토요일 날 영업을 하면 이 비용이 늘어났다는 얘기야. 때문이겠지. 하지만 비용만, 은행 측은 비용이 늘었지만 전체적인 고객의 숫자, 그 거리에 있는 은행에 찾아오는 고객의 숫자는 동일한 상태를 유지하지 않겠는가. 뭐에 대한 설명이야? 제로섬이야? negative sum이야? 지금까지 얘기한 이 예시가 negative sum에 대한 예시란 말이야. sum의 예시가 나온 거야. 고객 숫자는 그대로인데 각 은행별로 비용만 더 늘어나 버린 거야. 그래서 이 번이 들어가는 게 정답이 돼야 돼. 이것에 대한 예가 이, 이것이라고 하는 게 negative sum을 말하고 있다. 제로섬이 아니라 negative sum이다라고 봐야겠지, 그지? 자, 그렇게 봐야 되는 거고, 본질적으로 이것은 입증했다, 입증되다지. 뭐 이 형식이니까 입증되다, 뭐인 것으로? negative sum game인 것으로 입증이 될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란 말이야. 무슨 말인지 스토리 이해가 되지, 그지? 음. 그렇게 해서 잡아줘야 돼. 음, 자, 어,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는 돌파구가, 시장의 성장으로 이어지는 돌파구가 드물다라고 했잖아. 이 점 때문에, 이 점 때문에, 때문에, 어, 결국 경쟁이 뭐가 되는가? 업체 간 경쟁은, 업체 간 경쟁은 경쟁은 제로섬이 될 가능성이 높아. 제로섬 게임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야. 자, 그리고 여기 들어가야 돼. 박스가 이게 들어간다고 봐야겠지, 그지? 박스 부분이 이게 들어가는 건데, 이 박스 부분은 그러나, 그러나, 음, 경쟁이 너무 치열하면, 경쟁이, 경쟁이 과열될 경우, 과열될 경우, 제로섬이 아니라 negative sum이 된다. Sum 게임이 된다. 그지? 자, 그리고 nega, negative sum game에 대한 예시야. 그리고 이제 요것에 대한 negative에 대한 예시가 나오지. negative의, negative sum에 대한 대한 예시가 언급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지? 자, 그게 이 글의 흐름이다 라고 보면 돼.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삼 번 문제 해결했고, 그지? 자, 사 번, 오 번으로 넘어가 볼까? 사 번, 오 번의 내용은 장문이야, 그지? 장문이지만 우리 그 모의고사 사십일 번, 사십이 번 유형인데, 이건 생각보다 어렵지? 좀 신경을 써야 될 부분이 많아. 자, with social trend, 이게 with 플러스, 이게 문법이 with 플러스 명사 플러스 분사로 간 거야, 그지? 사회적 경향이 뭐 함에 따라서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뭐를 나타내고 있어? 더 많은 사람들이 늦게 결혼해, 인생에서, 그지? 이전보다. 혹은 혼자 산다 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고 있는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가 한 묶음이다. 우리는 점점 더 뭐가 되고 있다? 외로운 사람들로 구성된 사회가 되고 있어. 결혼을 늦게 하거나 혼자 사는 게 일반적인 추세야. 그러니까 당연히 외로운 사람들의 사회다라고 하는 걸 많이 자연스럽지. If you include the additional stress of modern daily life. 그리고 당신이 만약에 어, 현대의 일상생활의 추가적 스트레스를 포함시킨다면 가짜 주어다. 명백하다. 뭐가 명백해? 이게 진짜 주어야. 이유는 명백하다. 동물의 숫자, 뭐로 애완동물로서 유지되고 있는 동물의 숫자가 늘어나고 있어, 매년. 늘어나고 있는 그 이유는 아주 명확하다.
우리 모두 우리가 신뢰할 수 있는 친구가 필요한 법이다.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야. 자, 여기까지 내용을 정리해볼까? 어, 경향성이, 사회의 경향이, 사회의 경향은 늦은 결혼 혹은 어, 혼자 사는, 음, 사는, 혼자 사는 사람의 증가. 그게 사회의 경향이다. 그지? 아, 그래서 결국 이거는 이제 외로운 사람들의 집합이다. 외로운 사람으로 구성된 사회가 되고 있어. 거기다가 그래서 결국 뭐야? 어, 애완동물의 수가 동물의 수가 증가할 수밖에 없어. 아, 그리고 어, animal companion이야. 반려동물이지. 이거 반려동물로 번역하자. 반려동물들은 우리를 실망시키는 법이 없어. 항상 우리를 있는 그대로, 우리 있는 그대로 모습을 받아준다. 사람과는 다르다는 거지, 그지? 그래서 자꾸 늘어날 수밖에 없어. 자, 미국의 상원 의원인, 상원 의원이야. 국회의원이지. 조지 그레이엄이라는 사람이, 어, 한때 말했어. The one absolute. 한 가지 절대적이고 비이기적인 친구. 한 남자가 가질 수 있는 이 이기적인 세계에서 한 남자가 가질 수 있는 그런 친구. 다시 말해서 the one 친구인데 절대 입증하지 않는, 고마움을 모른다라고 하는 것을 입증을 해본 적이 없는, 항상 고마움을 아는 그런 친구는 강아지밖에 없다. 이런 말을 한 적이 있단 말이야. 자, 이런 정서는 울림을 울려지고 있어. 대, 메아리, 메아리 되어서 계속 반복적으로 나온다는 얘기지. 기자인 앤디 루니도 똑같이 이제 한 번 더 얘기했다는 거야. 이 사람은 보고되어지고 있어. 이렇게 말한 것으로 뭐라고 말했어? 평균적인 개는 더 나은 존재다. 뭐보다? 평균적인 사람보다. 결국 이제 여기서 얘기는, 첫 번째 단락에서 얘기는 결국 강아지는 강아지보다는 이제 애완동물로 갈까? 어, 반려동물, 반려동물이 진, 어, 인간보다 낫다. 그래서 그래서 반려동물의 존재, 반려동물의 존재는 존재는 필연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자, 요 얘기를 이제 중간에 잠깐 추론을 해서 집어넣었어. 자, 아마도 두 번째 단락하자. 우리는 관계를 추구하고 있을지도 몰라. 어, 반려동물과의 관계를. 이유가 뭐 때문에? 그 반려동물들이 우리에게 뭘 준다? 비교할 수 없는, 비할 데 없는, 비할 바 없는 기회를 주기 때문이다. 뭐 할 수 있는 기회? 다른 종과 관련될 수 있는 기회를 준다. 어느 수준에서? 항상 가능하지만은 않는, 다른 인간들과는 가능하지 않는. 자, 이게 중요한 말이 나왔다, 그지? 자, 애완동물이 늘어나는 이유. 자, 이유는 뭘까? 이유는 인간과는 가능하지 않은, 항상 가능하지만은 않은 그런 관계를 반려동물과는 동물과는 어, 반려동물과는 가능하다. 그런 관계가 가능하다. 관계가 가능하겠지, 그지? 자, 이게 이제 포인트야. 음, 그리고 sincerity has always been one of the most frequently cited reasons. 야. 진실성. 자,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진실성이야. 영확하지가 않다는 얘기겠지, 그지? 자, 그래서 진실성이 항상 하나였어. 가장 자주 언급되는 이유들 중 하나야. 왜 사람들이 동물들을 adore, 어, 뭐, 존중하다, 이쁘게 여기다, 이쁘게 여기, 생각하다. 뭐 이런 식의 의미겠지, 그지? 자, 그리고 동물들이, 어, 세상을 인지하지는 않아. 뭐처럼? 인간이 인지하는 것처럼 동물들이 세상을 인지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들의 좀 더 단순한 시각은 우리를 뭐하도록 좀 더 단순한 접근법, 인생에 대해서 좀 더 단순한 접근법을 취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격려를 준다. 그리고 또 모든 복잡함을 잘라내도록 우리가 직면해 있는 어디에서 우리 인간 사회에서 우리가 직면한 그런 모든 복잡함을 다 커트해내도록 잘라내도록 그렇게 자꾸 부추긴다는 얘기야. 그리고 to get back to basics, 기본으로 다시 돌아가도록 부추겨준다. 정말 다 나왔지, 그지? 자, 결국 보자. 동물들은 어, 동물들의 단순한 시각이 접근법이 음, 인간에게 영향을 준다.
그래서 기본으로 돌아가도록 한다. 기본으로 돌아가도록 한다. 뭐 이런 말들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중이야. 자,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어떤 면에서는 동물들은 단지 인간보다 더 나을 수도 있어. 그들은 비판도 안 하고 놀리지도 않고 우리로 하여금, 이게 틀린 거지? 열등하다라고 느끼도록 만들지도 않아. 왜? 우리의 점수가 낮다고 해서. 인간들끼리는 점수가 낮으면 열등함을 느끼는데 동물과의 관계에서는 그런 게 없다는 얘기야. 그리고 we've gained ten pounds. 우리가 살이 십 파운드 더 쪘다고 해서 우리가 열등함을 느낄 필요도 없어. 그들은 항상 이 동물들은 애완 어, 반려동물이지. 반려동물들은 항상 우리를 위해서 그곳에 우리를 도와주기 위해서 존재하고 있는 존재들이다. 뭐 이런 식의 내용을 얘기했단 말이야. 반려동물에 대한 예찬이야. 자, 그래서 당연히 글의 제목은 오 번으로 가보자. 인간들이 yearn for, 갈망하다는 뜻이지. 단어 중요하다. 반려동물들을 인간이 반려동물들을 갈망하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야. 놀랍지 않다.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여기야. 답이 오 번이겠지, 그지? 그 다음에 문맥상 쓰임이 단어가 잘못 쓰인 것도 아까 어, superior를 inferior로 바꿔줘야겠지. 자, 이렇게 해서 어, 이쪽 부분을 또 어, Day 십오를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 오케이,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자.